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령 침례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는 것이라는 진리의 말씀 공부해 보겠습니다. 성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메시아라고 부릅니다. 히브리어로 메시아라는 단어 자체가 구약 성경에 사십 회 정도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글 개역 성경에는 구약 성경을 번역할 때 메시아라고 그대로 옮기지 않고 모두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풀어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구약 성경에 메시아라는 단어가 없는 줄 오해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메시아를 신약 성경의 원어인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크리스토스이고 영어로는 크라이스트, 우리말로는 그리스도라고 번역을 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말씀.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신약의 모형과 그림자의 성격을 가진 구약 성경에서 메시아, 즉 기름 부음 받은 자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지 살펴보면 그 실체로서 완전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약 성도들의 신분과 지위에 관하여 알 수 있게 됩니다. 먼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십육 장 이십일 절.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연고로 열왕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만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상하지 말라 하셨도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하려는 때에 이방의 왕들이 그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으려 할까 두려워하여 사라를 자기 아내라 하지 않고 누이라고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열왕과 열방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기름 부음 받은 선지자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셔서 선지자로 세움을 받은 자를 가리켜서 메시아라고 불렀습니다. 구약에서 유명한 선지자로서는 모세와 엘리야를 꼽을 수가 있어요. 엘리야 선지자도 자기의 뒤를 이을 선지자로 엘리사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 세웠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육 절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 세우신 메시아 중에 왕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기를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라고 명령하셨어요. 왕이 된 사울이 초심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찾아서 기름을 부어 사울을 대신할 왕으로 세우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사무엘이 기름불을 취하여 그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야훼 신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이로 인하여 사울 왕의 미움을 받게 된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삼천 명의 용사들을 이끌고 집요하게 추격하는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두 번이나 얻었으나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 메시아로 세운 사람을 죽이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셨기 때문이라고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육 절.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야훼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야훼의 금하신 것이니 그는 야훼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라 하고 오늘 야훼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붙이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혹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치 아니하리니 그는 야훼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였나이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즉 메시아로서 가장 존귀한 자는 제사장이라는 신분입니다. 출애굽 이전까지는 장자에게 제사장이 될 자격을 주셨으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한 후에 시내산에서 언약의 돌판을 받으러 모세가 산에 올라갔는데요. 내려오기 직전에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숭배를 한 것입니다. 그때 모세가 야훼께 속한 자들은 나와서 우상 숭배자들을 치라고 명령을 했고 레위 지파가 칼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삼천 명을 죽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레위 지파가 제사장 지파가 되었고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대대로 성소에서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십이 절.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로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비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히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야훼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아론의 사촌 형제였던 고라와 백성들의 지도자 이백오십 명이 모여 거룩한 제사장 직분을 아론과 그 후손들의 임으로 독점한다고 비난하며 자기들에게도 참여케 하라고 반역을 일으켰을 때 일어난 사건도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십이 절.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 가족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 물건을 삼키매 그들과 그 모든 소속이 산채로 음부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합하니 그들이 총회 중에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짐을 듣고 도망하며 가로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야훼께로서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인을 소멸하였더라. 유다의 십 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웃시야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율법대로 순종한 왕이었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존귀케 하여 그의 명성이 원방에까지 알려지게 하셨습니다. 자신의 부귀 영화에 교만하여진 웃시야가 제사장만이 행할 수 있도록 주신 특권을 자신도 행하고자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께 분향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의 이마에 문둥병이 나타나게 하셨고 성소에서 쫓겨난 웃시야는 별궁에 갇히게 되었고 왕위도 잃어버리고 문둥이로 갇혀 살다가 죽었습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십구 절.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을 하다가 노를 발하니 저가 제사장에게 노할 때에 야훼 전 안 향단 곁 제사장 앞에서 그 이마에 문둥병이 발한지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문둥이가 되었고 문둥이가 되매 야훼 전에서 끊어졌고 별궁에 홀로 거하였으므로 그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국민을 치리하였더라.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메시아가 되는 것은 왕으로서 통치권을 누리는 것보다 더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거룩합니다. 그런데 구약의 선지자, 왕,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의 지체가 될 성도들에게 주시는 기름 부으심의 특별한 은혜를 보여주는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이 구약 성경이 보여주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예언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에 기록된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예수님께서 기름 부으심을 받으셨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신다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과 같습니다. 구약의 메시아라는 사람들에게 부었던 기름은 감람나무의 열매를 짜서 얻은 것입니다. 구약의 메시아들의 실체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태어나 신약의 메시아가 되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친히 거룩한 영을 한량없이 부어주신 메시아, 즉 그리스도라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구약의 메시아는 죄를 이길 수 없었음은 물론이고 사단 마귀도 이길 수 없었으며 몇십 년 동안 그 직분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메시아는 사단 마귀를 이기며 죄와 사망을 영원히 정복하는 권능이 있습니다. 더구나 신약의 메시아는 하나님의 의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메시아입니다. 구약의 메시아들은 선지자나 왕, 제사장의 직분을 모두 가질 수가 없었으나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은 신약의 메시아는 이 세 가지 직분을 모두 영원토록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메시아로 대선지자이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 것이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한량없이 기름 부으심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토록 왕 중의 왕으로 통치하시며 메시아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아멘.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삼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토록 하나님을 섬기는 대제사장으로서 메시아이십니다. 제사장으로서 메시아는 왕이나 선지자보다 더 존귀한 직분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 그리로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신약 성경은 성령으로 침례를 받은 신약 성도들도 한 세 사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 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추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유일하신 그 메시아, 즉 그리스도이심으로 대제사장과 대왕이시며 위대한 선지자라는 직분을 영원히 누리실 것입니다. 성령 침례를 받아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난 아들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성령으로 기름을 부어 주셨으므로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과 더불어 제사장과 왕과 선지자로서 영원한 특권을 누릴 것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은혜는 구약의 메시아가 되기 위하여 갖춰야 할 자격보다 더 완전한 자격을 갖춰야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을 따라 하나님의 의로움을 얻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